자, 이제 유형 4, 934번부터 봅니다. 이 934번은 문제를 이렇게 봐봐. 이 문제를 이렇게 식을 보고서 우리가 이걸 뭐 제곱할 거야? 아니면 뭐 전개부터 해? 루트 안에 저렇게 복잡한데? 눈치를 좀 채야지, 이 문제는. 그지? 아니, 수학하는데 눈치도 필요해요? 그럼 눈치도 필요하지. 그리고 뭐 문제는 첫인상 뭐 이런 것도 얼마나 중요한데. 그지? 얘는 첫인상이 어때? 하잖아. 그 독특함의 정체가 뭔지를 알아야지. 그 독특함의 정체를 눈치를 채야 된다고. 눈치를 채려면 당연히 공부를 먼저 한 게 있어야 뭐 눈치를 채지. 그래서 얘는 모양을 이렇게 보니까 아, 내가 배웠던 공식 중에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모양인데 이런 눈치를 채야지. 그지? 자, 그래서 보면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 얘가 뭐냔 말이야. 얘가. 그러면 얘는 자, 두 점 뭐 x, y 그 다음 0, 0 두 점, 이거 두 점 사이에 거리를 얘기한다 라고 눈치를 채야 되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봐. 그럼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되잖아. 됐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눈치. 얘는 뭐야, 얘는? 그럼 쟤는 역시 두 점, x, y 똑같고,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1이겠지. 2, 마이너스 1. 이 사이의 거리다를 눈치를 채야 된다고. 됐어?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일단 점에다가 이름을 좀 줄게. 얘를 뭐 P라고 하자. 그 다음에 얘는 원점이니까 O라고 할게. 얘는 역시 P고, 그럼 얘는 뭐 A라고 하자고, 이렇게. 자, 이랬을 때, 자, OP 사이 거리, OP, PO, OP, OP라고 하자. OP 더하기, 그 다음에 PA, 뭐 AP 마찬가지지. A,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이제 봐야지. 일단은 자, 어딘가에 O 원점은 정해져 있는 거잖아. 이렇게 0,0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A 2, 마이너스 1도 정해져 있는 거잖아.
자, 그 다음 PXY, XY이기 때문에 얘는 움직인단 말이야. 움직이는 점, 동점이라고. 어딘가에 있을 텐데 OP 더하기 PA가 가장 작을 때가 언제냐고. 그럼 P가 관건인데 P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해봐. P가. 그러면 OP 더하기 PA인데 이거보다 더 짧아질 수 있잖아, 분명히. 그지? 이것도 역시 눈치를 채면 결국은 P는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이 OA를 연결을 한 직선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위에 P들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여기 어디든지 상관없어. 그러면은 OP 더하기 PA니까 만약에 P가 여기 있으면 OP 더하기 PA니까 결국은 선분 OA 길이가 최소값인 거지. 알겠어? 그래서 결국은 나는 요 길이를 구하면 루트 2는 4 더하기 1제곱 1. 그래서 루트 5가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최소값은 루트 5다. 이런 얘기지. 자, 됐지? 자, 다음. 935번. 자, 이것도 역시 이제 한번 했으니까 이거는 또 뭐야? 두 점과 그냥 임의의 점 P에 대하여 AP 더하기 PB의 최소값. 얘는 뭐 그냥 나와 있네. A 얼마? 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이렇게. 그 다음에 B도 정해져 있는 거잖아. B는 3, 8. 대충 정해. X축, Y축을 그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점은 아무데나 잡아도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해놓고 임의의 점 P에 대해 AP 더하기 PB의 최소값. 아까하고 똑같지 뭐. P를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라고 해봐. 그러면 AP 더하기 PB. 이게 최소가 아니겠지. 역시 눈치를 채면 P는 어디 있어야 돼? 이 AB를 연결한 직선 위에 점에 있다는 거지. P는. 어디든 상관없지. 만약에 이게 P면 어떻게 돼? AP 더하기 PB. 결국 이 AB 직선 길이가 되는 거지. 됐지? 그래서 저 문제에서 말하는 최소값은 뭐야? 최소값은 결국은 AB다. 이 길이다. 이런 얘기겠지. 그래서 계산하시면 루트 3 빼기 빼기 5, 25 더하기 8 더하기 4 12 제곱하면 144가 되는 거네. 그럼 얼마야? 루트 169니까 정답은 13이 되는 거네. 4번이 정답이지. 됐지? 자, 다음.
이제 936번. 자, 어때? 첫인상이 독특하잖아? 그 독특함의 정체가 뭐야? 아, 쟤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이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우리는 얘가 뭐야? 라고 하면 x, y와 두 점 1, 마이너스 3 사이의 거리다. 그런 얘기고. 응? 이거 사이의 거리다. 두 점 사이의 거리다. 그런 얘기. 그 다음 얘는 뭐냐고 라고 하면 x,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2 이거 사이의 거리다. 그런 얘기지 뭐. 그래서 일단 또 우리가 풀듯이 풀어볼게. 일단은 정해진 점이 1, 마이너스 3. 자, 여기라고 할게. 1, 마이너스 3이야. 그 다음 마이너스 4, 2도 정해져 있어. 마이너스 4, 2라고 하자고. 점의 이름을 그냥 하고 그냥 풀게. 자, x, y가 어디 있어야 되냐? 그럼 또 아까처럼 뭐 여기 x, y가 있다고 생각해 보면 이건 뭐야? 이 사이의 거리하고 이 사이의 거리, 이 둘을 더했을 때 최소? 이건 아니지. 역시. 역시 또 눈치를 채면 뭐야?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 위에 어디엔가 x, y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더하면 그냥 이거 더하기 이거가 되는 거니까 최소값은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답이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시면 25 더하기 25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루트 50. 그래서 정답은 5 루트 2다. 이렇게 했지. 자, 됐지? 자, 이렇게 해서 유형 4도 끝.